안녕, 만나서 반갑대. 나는 전직 야구선수이자 지금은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정근우야. 다들 내가 누군지 알고 있겠지? 아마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나를 꽤 잘 알 것 같은데 얄못들은 나를 잘 모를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래도 내가 요즘에 텔레비에 많이 나오잖아. 유튜버도 하고 있고. 그런지 젊은 친구들이 많이 알아보더라고. 그래서 요즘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많이 찍어보고 싶은 마음이 막 드는 거야. 생각해보니까 내가 어디서 가방을 공개한 적이 진짜 한 번도 없더라고. 자, 그럼 내 가방 보여줄게. 아유, 무겁다. 이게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노? 이 가방은 윌슨 제품인데 내가 또 글러브를, 야구 글러브를 윌슨 글러브를 쓰잖아. 거기서 편안하게 어깨 메고 다니라고 선물로 준 거야. 그러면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보여줄게. 기다려봐봐. 요거는 손가방 구찌 거. 우리 와이프가 선물로 해준 거. 좀 됐는데 새로 하나 더 사줬으면 좋겠다, 여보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핸드폰 삼성 거, 텔레콤은 SK텔레콤. 정근우 8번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고 있고, 필수니까. 그 다음에 향수인데 이 제품 이름이 모르겠어. 근데 향이 좋아서 선물로 받은 건데 계속 쓰고 있어. 이거 약간 아쿠아 향인데 이게 좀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어떨 때 뿌리냐고? 그냥 매번 뿌리지. 몸에 좀 냄새가 빠졌다 싶을 때 계속 뿌리는 거야. 그런 게 어디 있어. 내 냄새도 좋지만 상대방도 기분 좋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매번 뿌리고 있는 거야. 그래도 많이 남았어. 집에 또 있더라고. 자, 요거는 내가 편안하게 운동할 때 이제 팔에다 차고 핸드폰 팔에 딱 쪼아가지고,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했어. 자, 이거는 화이트 시크릿 톤업 크림인데 와이프가 선물해 준 거. 햇빛을 많이 봐가지고 얼굴 탔다고 방송 많이 나가니까 이제 좀 하얗게 보이라고 또 사준 거. 와이프 고맙다. 요거는 비비 스킨 크림인데 와이프 거 훔쳐온 거. <laughs> 미안하다 여보. 자, 이거는 저기 왁스. 상표가 시폰 소프트 왁스. 청담동에 있는 차홍. 거기 가면 이제 그 원장님이 나랑 그 의형제 같은 형인데 그 형이 나한테 항상 떨어지면 선물로 주는 거야. 나는 머리를 차홍에서 자른 남자야. <laughs> 이거는 글로브 덴인데 이거 가글 입에다가 하는 거 뿌려가지고 거품 나오더라고. 와이프가 선물로 사준 거야 이것도. 평소에 입냄새가 많이 나나.
야, 자, 이거는 자, 선글라스 루이비통. 이거는 내가 저기 자, 간지나제 루이비통 선글라스 항상 준비하고 다니는 거. 자, 그 다음에 야, 이거는 또 말하기 수업 책, 우리 석준이 형이 출시를 하면서 나한테 선물로 준 거야. 이렇게 문구까지 남기면서. 정근우님, 멋진 야구선수에서 즐거운 방송인의 인생을 응원합니다. 이렇게 한석준 드림.
그래서 그 책은 지금 얼마큼 읽었어요?
노코멘트 할게. <laughs> 아, 이거. 야, 이게 뭐냐 그러면 10,000원짜리 선물이야. 내가 좋아하는 탤런트 영화배우 형님 박상원 형님, 박상원 형님 사인이 되어 있고, 며칠 전에 만났는데 10,000원 사례를 1호라고 이 10,000원을 딱 넣어가지고 5개를 내가 좀 50,000원을 좀 부탁해가지고 받았어. 좋은 사람한테 주려고. 우리 가족들이 5명이잖아. 아들 둘, 딸 하나, 와이프, 나 이렇게 5개 가족끼리 하나씩 나눠 가지려고 받았어. 됐다 이제. 자, 끝이야. 이제 없어. 가방 내 다 털었다. 자, 가방 공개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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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처음 해보는 거라 조금 어색하게 했는데 우리 궁금러들이 재미있었으면 나는 그걸로 됐어. 다들 재밌게 봤으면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꼭 누르고 가는 거야. 그럼 다른 아이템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린 거기서 또 보자.